제가 이 케이스를 소개해드린 이유는요. 반려동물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법적 지위가 동산, 그러니까 재물이기 때문에 이에 대한 친권이나 양육권을 정하는 것은 불가능하지만요. 반려동물에 대해서 소유권을 누가 행사할지 이 부분은 법원의 판단을 받아 정할 수 있다는 점 때문인데요. 어, 더 나아가서 이때 통상의 재물과는 조금 다르게 그간 반려동물을 누가 주되게 보호해왔고 이에 대한 상대방의 입장이 어떠했는지 등이 그 기준이 될 수 있다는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반려동물에 대한 친권 양육권의 개념은 아직 존재하지 않지만 소유권자를 정함에 있어서 친권 그리고 양육권자를 정할 때와 유사한 과정을 거쳐 이를 정할 수 있는 만큼 이혼 소송 중에도 그 소유권에 대해 다퉈봄직하고, 또 만약 별거 중인데 반려동물이 다른 그 일방에게 가 있는 경우에는요, 이 사안에서와 동일하게 소유권을 주장하면서 그 인도도 구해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물론 아직 이렇게 이혼 소송에서 본격적으로 반려동물의 소유권 또는 인도를 다툰 케이스는 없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하지만 앞서 소개한 민사사건에서의 법원의 태도 그리고 소유권의 객체로서의 반려견의 지위를 보태보면요. 이혼 소송 중에도 반려견의 소유권이 누구에게 귀속되는지 그리고 경우에 따라서는 그 인도를 구해볼 수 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